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깼어?
저 박았다, 박았다. 차 박았다.
웬 밀배?
몰라, 이거 신방 막 가서.
나만 살겠구만 이거.
니 먼저. 뭐야?
창고 사운드인데, 이거?
니가 쐈냐?
아니요?
아니야, 저 있어.
저 레이더실에서 권총 하나 먹고 나왔는데.
옆에 있네. 거기 어디 있겠네.
털다가 말았는데?
자기 편 싸워서 지금 총소리 나온 거 지원 가준 거 아니야?
아니네, 다 털었네. 하나만 더 털었어.
또 총소리 겁나 나네.
안 넘어진 게 신기하네.
밀타 쪽 다리 건너올 거야?
네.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언덕에서 싸우거든요, 지금?
싸우는 게 아니라 우리 쏘는데?
어, 싸우고 있어.
아, 아니야, 한 팀 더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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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덕에 한 팀 더 있어.
다른 애랑 싸우고 있어, 다른 애랑. 먼저 먹었던 애들이 뒤에 온 애들이랑 싸우고 있어. 뭐야? 새소리 뭐야?
내가 쏘는 거야, 쟤네.
쏘다가 차에 걸렸어.
아니, 쟤네 지나올 때 나 쐈어.
아, 그래? 여기 집안에 AR 보정기랑 그거 있어, 하여간.
5탄 남는 사람. 5탄이랑.
사소리 또 난다. UAZ 움직인다, 저거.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깼어?
저 박았다, 박았다. 차 박았다.
저기 차 바꾸서 내리다가 지가 부딪혔어.
저 먹어야 돼. 저 총알이 없어요.
능선 위에 나무.
어느 나무야? 안 보여.
차 타고 내려가는데?
Y자 나무.
저 용식인데?
버기 왔다. 내 앞에 버기.
봤어.
능선 위에 다 많아.
간다. 언덕으로 올라간다, 거기.
버기 오른쪽 언덕으로 올라갔어. 용식아 빨리 먹고 빼야 돼. 자기장 40초라 우리 가야 된다.
아, 저 나무 뒤에 한 세 대 맞춰놨는데.
힐 존나 먹고 있겠네, 그럼. 집 다 털었어?
아, SR 보정기 필요한데.
집 다 털었어, 이쪽? 저 큰 집들. 이쪽 짜잘한 집들은 내가 털었고.
네,
형, 지금 타.
아, 여기 친구들 있네.
오,
뭐야?
뭐야, 여기 창고에 있는데?
뭐야, 여기 있잖아.
친구들 있어. 총알 박히는 거 보소.
차 터진다. 차 터진다니까. <laughs>
용식 앞에 보이지?
태우면 터지는 거라.
네.
뭔가 되게 희한하게 잘 박힌다.
뭔가 이상하게 박혔는데?
응.
쟤네 한 명, 에미사고 아니면 핵이야. 둘 중 하나야. 왼쪽에서, 왼쪽, 왼쪽, 왼쪽.
아, 형.
왼쪽 집 앞에 용식아. 차 뒤에 있다. 헌차 뒤에. 왼쪽 폐차. 왼쪽 폐차 용식아, 왼쪽.
저 봤어.
자기장 온다. 형, 1템 boosting 있으면 미리 먹어, 가라, 형, 지금. 보고 있어.
나온다.
살릴라 그런 건데? 저거, 아닌가? 안에 들어간 건가? 조그만 거, 앞에. 온다, 온다, 형. 폐차 뒤에 계속 붙었다. 그 큰 폐차.
탄 들어갔다. Nice.
둘 다?
하나.
1kill 떴어, 1kill.
창고에 또 있어, 창고에.
1킬.
창고에 또 있어. 두 명 잡은 거 같은데? 둘 남은 거 같은데?
저 1kill.
그러니까, 두 명 잡고 하나, 둘 남은 거 같아, 안에. 뒤로 조금만 나가면 자기장 안 맞는데?
전환 들어왔어요, 카가요.
하가형 그대로 뒤로 나와. 그대로, 고가 그대로.
오케이.
뒤에 용식이가 보고 있거든. 왼쪽으로, 그대로 나와.
자기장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이거 UAZ는 터트릴게.
UAZ는 다 터졌어. 어디고?
어차피 연료도 없어.
내 시체에 먹을 거 많은데.
차를 터트릴까요? 형, 뒤로 빼봐요.
잠깐만.
아니, 터트리지 마, 터트리지 마. 쟤네 근데 차는 있나?
우리 가자, 용식아.
2층에 나갔겠지?
용식아, 그냥 가자.
끝난 거 아니야?
나도 그런 거 같은데.
나 3명 봤는데?
내가 하나 먼저 잘랐고 수류탄으로 둘 죽었잖아.
그래?
하나, 저 1kill 들어왔어요.
일단 그러면은 뒤로 빠져서 우리 시체를 먹을 차라리.
아, 야. 야, 맞아. 야, 용식아. 너 수류탄 던졌을 때 하나는 플레이 존 떴어.
네. 그런가? 아, 형 기다려봐요.
차라리 장준영이나
아, 형 기다려봐, 기다려봐.
왜?
내 걸 먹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같이 들어가.
아니, 확인만 하고. 다 죽었네.
그래, 다 죽었다니까? 맞아.
어? 저 두 개.
안에 하나 있을 거야, 안에.
여기 하나 있어. 여기 아까 내가 죽인 거 하나 더 있는데?
뭐 안에.
어, 여기 있다. 이
30초 빨리 먹고 가면 되겠다.
새끼가 소음기였네?
카가 형은 나가서 저거 먹지. 나랑 장순형 거. 둘이 합치면 많을 텐데, 그거.
어딨어?
내 시체에 8배율도 있거든? 차 터진 거 어딨나 봐봐. 차 어디, 굴러갔나? 터져서 어디 멀리.
아니, 시체 위치는 나오는데,
어어.
겁나 개알지에서 죽었네?
나오네. 아니, 다 박혔어, 총알이. 뭐 에미사고 마냥.
내가 죽인 놈이 핵이었을 수도 있어.
약간 핵 같았거든? 너무, 너무 말도 안 되게 박히더라고.
표시는 여긴데? 아, 여기 있다.
나 8배도 있어.
저 카구팔 먹고 있어요, 형.
나 8배도 있어, 용식아.
여기 3대 하나 더 있다.
장준영 걸 거야, 8배.
아우, 왜 렉이야. 어우.
줄어들어도 안전지대야. 천천히 해도 돼. 왜 이렇게 16명밖에 안 남았냐, 2원에. 차 계속 가지고 가야겠네.
아, 뭐야. 내 사이가 어디 갔어? 왜 M4가 왜 있지?
형
형, 아까 M4 두 개던데?
아, 미쳐버리겠다.
차 타고 가지고 갔다 와요? 어떻게, 아.
아니, 됐어.
아까 처음부터 M4 두 개던데?
아니야, 나 아까 사이가 하나 들고 있었어.
처음 저기서 떼올 때부터 M4 두 개 들고 있던데?
아까 사이가 쌌어요.
아, 아니지. 나 떡배 들고 있었는데? 아까 떡배로 하나 죽였잖아. 내가 죽인 거 하나 더 있는데? 어, 여기 있다.
안에.
이 새끼가 소음기였네?
30초 빨리 먹고 가면 되겠다. 카가 형은 나가서 저거 먹지. 나랑 하는 거는 이 밭에 있으면 좀 위험한데.
해우소에다 붙여버리.
거기 안전, 해우소 어차피 안전지대 아닌데, 여기 뭐. 살릴 수 있다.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살릴 수 있어. 바로 살려. 사망이잖아.
여기서 살리면 죽을 것 같은데. 위험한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바로 사망이었어. 얘가 여기 있었네. 혼자 있었네.
뒤에 연막은 뭐.
야, 찐 다음에 힐 먹어야 된다. 너 죽어. 여기 안전지대 아니라니까, 형. 나가야 된다니까. 숨을 데도 없네.
형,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집 담벼락에 붙었어요.
1층 집 여기?
예, 지금 바로 앞에. 담벼락 보이는 거.
수류탄 없어? 던져봐.
수류탄도 아까 하나도 못 먹었어, 렉 때문에.
붙었는데 어디.
이거 1분 남았는데 자기장 멀거든? 그냥 이 새끼 냅두고 빨리 저쪽으로 차 타고 저쪽 반대 가서 빨리 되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도로 건너편에.
형, 일로, 일로.
아니면 집으로 붙던가. 화가 형이 움직여서.
집으로 붙지 말고, 저, 용지가 도로 앞에 Y자 나무 있지?
바로 가. 바로 둘 다 타. 바로. 빨리 타고 가. 응.
드링킹.
타, 타. 바로 타. 바로 가.
저 집에 붙어 있어.
Y자 나무.
좀 전에 있던 집에는 있었어.
이 집에도 있을 여기 100% 있을 거고.
아니, 여기 말고. 그냥 여기 쓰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나쁘지 않아?
연막 터졌는데? 오른쪽?
뒤에 개. 뒤에 있던 애 연막 쐈네.
그 왼쪽 집 담벼락에서 우리 쳐다본다. 담벼락 말고 집에 붙어서.
뒤에 연막 터지네, 걔. 혼자 있던 애.
왼쪽 집에 있어. 왼쪽 집에 담벼락 쪽에.
동시 카구팔 맞았나 본데?
에미사 소리 같은데?
에미사인가?
스나 맞았어. 씨발, 이게 맞.
연막을 이쪽에 뿌리는 거 보면 이쪽이냐.
쟤네 집으로 붙었어요. 저기, 집 쪽에 물탱크 같이 생긴 거 하나 보이죠? 그쪽으로 붙었어. 저 새끼 빼꼼질하네.
빼꼼질 하고 있어.
삼쪽이다. 아, 씨. 쪽이네.
아, 물탱크 쪽에 있다.
간다. 집으로 간다. 쟤네 좀 싸우게 둬도 될 것 같은데. 아직 여기.
냅두자. 일단 냅둬.
이쪽으로 나와야 돼. 애들. 형, 이거 오른쪽으로 살짝 가서 앞담에 붙으면은 다,
집 안에 들어갔다, 얘.
앞담에만 붙어도 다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리 굳이 붙을 필요 없잖아. 근데.
쟤네가 나오면 무조건 다.
저희가 차 뒤로 뺄게요, 바로.
오케이.
앉아.
더 가, 더 가. 아예 쭉 Y자 나무까지 붙어. 바로 앞에 나무까지. 이 앞담에 붙으면은 애들 여기 와야 되잖아, 지금. 이 담까지 붙어야 돼. 애들이. 안전지대 들어오려면.
이제 차 터트려야겠다.
미리, 왼쪽, 왼쪽, 형 왼쪽. 왼쪽 담 보이지, 담. 집 벽에 붙어있어, 집 벽에. 원집 벽에. 하나 더 있다, 오른쪽에도 있다. 오른쪽에 보이지? 집 옆에 하나. 제 에미산가 보다, 형. 쏘는 거 보니까. 붙었어, 붙었어, 형. 벽, 담벼락에 붙었어. 온다, 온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형. 하나 더 있어. 가지마, 가지마. 걔 오잖아. 걔 에미사. 오른쪽 발소리, 오른쪽. 나이스. 하나 왼쪽.
나이스.
나이스. 이 감이 좋았어.
담에서 어그로 제대로 끌었다.
어,
어그로는 손보가 끌고 죽이는 건 용씨가 다 죽이네.